안녕하십니까. 차량통신 소프트웨어 개발팀의 배성준 책임입니다. 네, 디지털 키는 스마트폰을 이용해 차문을 열고 잠그거나 시동을 걸 수 있는 자동차 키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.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삑삑이라고 부르는 자동차의 스마트키를 스마트폰으로 옮겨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디지털 키와 일반 스마트키의 다른 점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차량 제어는 물론 주행거리, 연비, 타이어 공기압 등 차량의 다양한 상태도 한눈에 볼 수 있고요. 다른 사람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키를 보내서 공유를 해줄 수도 있어요. 차문이나 트렁크를 열 수는 있지만 운전을 못하게 하는 특정 기능만 줄 수도 있고요. 스마트폰이 스마트키처럼 작동하려면 자동차에 스마트폰의 신호를 받는 부품이 있어야 되겠죠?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디지털 키 모듈입니다. 차량에 탑재되어서 자동차와 스마트폰 간의 무선 데이터 송수신을 가능하게 하는 통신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디지털 키 모듈은 초광대역 기술, 일명 UWB 기술과 독자적인 측위 알고리즘을 적용해 측위의 정확도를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. UWB 기술은 최신형 스마트폰에 적용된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인데요. 측위, 즉 거리와 방향을 정밀하게 인식해 기기가 주변 환경을 잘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. 기존 디지털 키는 LG페이와 같은 모바일 페이 기능에 쓰이는 NFC나 무선 이어폰에 쓰이는 블루투스 기능을 주로 사용했는데요. 저희는 블루투스와 UWB를 둘 다 쓰는 디지털 키 모듈을 개발했습니다. 저희가 개발한 디지털 키 모듈을 차량에 적용하면 기존 대비 약 5배 정도 더 정확하게 스마트폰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스마트폰의 위치 판단의 오차 범위를 기존 50cm에서 10cm 이내로 줄인 것이죠. 예를 들어 기존 모듈이 5m 떨어진 곳에 있는 스마트폰을 4.7m에서 5.2m 사이에 있는 것으로 인식했다면 이 모듈은 4.9m에서 5m 이내에 위치한 것으로 비교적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 키 모듈이 스마트폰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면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운전자의 스마트폰 위치를 인식하여 운전석 차문만 미리 열어둘 수도 있고 자동으로 시동을 걸 수도 있죠. 뿐만 아니라 개인 맞춤형 주행 환경 제공이 가능한데요. 예를 들어 아빠랑 엄마랑 나랑 한 대의 차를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자동차가 스마트폰의 위치와 정보를 확인하여 지금 누가 운전하는지를 알아내고 운전석 시트나 사이드 미러 등을 자동 세팅할 수도 있죠. 또 같은 차에 디지털 키를 가진 여러 명이 한꺼번에 탑승하여도 운전석에 앉아 있는 사람이 누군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
저희가 자체 개발한 통신 해킹 방지 기술로 보안성을 강화한 것도 장점인데요. 자체 개발한 통신 해킹 방지 기술을 적용해 차량과 스마트폰 간 통신 조작이나 전파 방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했습니다. 스마트폰 분실이나 디지털키 해킹으로 인한 차량 도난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게 되었죠. 그리고 디지털키 모듈을 작고 슬림하게 만들었는데요. 초정밀 고집적 기술로 클립 한 개 크기 모듈에 RF 소자, 파워블록 소자 등 60여 개 부품을 모두 담았고요. 워낙 크기가 작으니 차량 내부 어디에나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글로벌 디지털키 적용 차량은 2020년 630만 대에서 2025년에는 2890만 대로 360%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. LG이노텍은 디지털키 모듈로 차세대 차량 통신 부품 시장을 공략할 예정이고 2022년 양산을 목표로 국내는 물론 미국, 일본, 유럽의 글로벌 완성차 및 차량 부품사 대상으로 프로모션 활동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.